청소기를 도대체 어떤 걸 사야 될까 고민하셨던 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영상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과연 3년 동안 계속 사용한 청소기가 예전의 성능이 나올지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 안녕하세요, 기니입니다. 오늘은 밀워키 무선 청소기 m18CV 제품을 제가 실제로 3년간 사용해 오면서 느꼈던 점과 3년이 흐른 현재 시점의 청소기의 성능이 과연 어떻게 달라졌는지에 대해 제 실제 경험을 토대로 자세히 알려드려 볼게요. 공구 중에서도 이 청소기를 무척 좋아하는데요. 아마 오늘 영상은 무선 청소기를 어떤 녀석을 골라야 할지 고민되시는 분한테는 엄청 도움이 되실 거예요. 저는 주로 이 무선 청소기를 저희 매장 청소에 많이 사용하는데요. 일주일에 5번 정도는 사용을 하니까 거의 뭐 매일 쓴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3년이 흐른 저의 이 소중한 청소기를 보여드릴게요. 자, 이 녀석인데 보시다시피 많이 낡았어요. 이런 부분도 되게 지저분해졌고 이쪽 안에 보시면 온갖 지저분한 것들이 가득 차 있어요. 저는 청소를 하게 되면 주로 빨아들이는 것들이 먼지랑 모래, 흙, 철가루, 시멘트가루, 뭐 피스 못 등 온갖 잡다한 것들을 다 빨게 되는데 그렇게 혹독하게 사용을 합니다. 그러다 보니 이 녀석이 3년 넘게 열심히 일을 잘 해오고 있죠. 그리고 약 3년 동안 사용하다 보니까 이런 기본 액세서리들의 고무가 다 닳아서 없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일자 노즐도 이쪽 플라스틱이 많이 닳았어요. 잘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 액세서리에 고무판이 없다 보니까 아무래도 흡입력이 조금 떨어지지 않을까 싶어서 이 새 액세서리를 주문해 놨어요. 근데 제가 짠돌인가 봐요. 이걸 왠지 쓰기가 아까워서 아직까지 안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여분의 새 청소기 필터도 주문해서 이 필터는 한 3개월 전에 하나는 새 걸로 교체를 했어요. 이렇게 보여드리는 이유는 제가 이 청소기에 진심이다. 제 유튜브 채널 예전 동영상에 m18CV 청소기에 대한 제품 설명 영상이 또 있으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그걸 참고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3년을 사용한 청소기의 성능 테스트를 해볼게요. 공정한 테스트를 위해서 필터 청소를 한번 한 후에 테스트를 진행해 볼게요. 여기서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청소기를 사용하다 보면 필터를 가끔씩 청소해주지 않으면 흡입력이 점점 떨어지게 돼요. 이유는 필터 겉면에 먼지나 이물질들이 계속 쌓이게 되면은 미세 구멍을 막게 되다 보니까 흡입력이 떨어지게 되는 거죠. 이제 필터를 한번 청소해 볼게요. 그러면 이 연결대를 빼주고 몸에 안 좋은 먼지들이 날리니까 밖에 나가서 필터 청소를 하려면 일단 먼지통을 비워야겠죠? 먼지통을 열어서 이렇게 온갖 지저분한 것들을 다 빨아 올렸던 흔적입니다. 먼지를 비우고 나면 이쪽 안쪽에 이게 필터예요. 얘를 돌려서 빼주시면, 자, 보이시죠? 이렇게 필터에 엄청 지저분한 먼지들이 껴있게 되는 거예요. 이걸 청소해주면 흡입력이 더 세지게 되는 거예요. 필터 안쪽을 보시면 이 필터 안쪽은 매우 깨끗해요. 이거에서도 볼 수 있듯이 이 밀워키 청소기 필터의 성능이 매우 좋다는 게 이 필터에서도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이 필터를 청소해 줄 때는 필터를 이렇게 털어서 청소해 주는 방법도 있지만 가능하다면 콤프레셔 에어건으로 불어주는 게 가장 깨끗하게 청소가 돼요. 저는 콤프레셔 에어건으로 깨끗하게 청소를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콤프레셔를 통해서 필터를 깨끗하게 청소했습니다. 제 얼굴도 한번 청소를 하겠습니다. 이제 필터도 청소했으니까 간단하게 매장 청소하는 걸 보여드리고 예전 영상과 동일한 성능 테스트를 해볼게요. 이런 낙엽이 있네요. 카페트 발판의 먼지까지도 청소해 보겠습니다. 이 카페트 고무 발판이 상당히 무거운데 이 청소기의 흡입력으로 이 카페트 발판을 끌어당깁니다. 이거 하나만으로도 아직까지 이 청소기의 성능이 훌륭하다는 게 증명되네요. 이 청소기의 성능 테스트를 해볼게요. 여러 가지 샘플을 준비해 봤습니다. 먼저 흙 모래를 준비했고요. 그 다음은 돌 조각들을 준비했고 볼트와 너트, 피스못 이 정도를 준비했습니다. 과연 3년 동안 계속 사용한 청소기가 예전의 성능이 나올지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 일단 흙이랑 모래는 순식간에 빨려 들어갔습니다. 보셨죠? 뭐 옛날 새 상태일 때나 지금이나 흡입력은 차이가 없는 것 같은데요. 사실 이 장대를 연결한 것보다 이 짧은 노즐을 연결하면 흡입력이 사실 더 강해지는데 지금 이 장대만 연결했을 때도 이렇게 다 빨아 올라가면 좀 놀랬어요. 다들 잘 <laughs> 보셨죠? 지금 이 테스트를 보셨으면 성능은 뭐 따로 드릴 말씀이 없을 것 같은데요. <laughs> 이거 지금 3년 동안 진짜 막 썼는데 이거 되게 혹독하게 썼거든요. 아직까지도 진짜 성능은 죽지 않았어요. 자, 그래서 제가 3년 동안 써왔고 또 지금도 잘 쓰고 있는 이 밀워키 m18 CV 저의 후기를 말씀드려 보자면, 지금 3년 동안 잔고장이나 뭐 모터가 고장났거나 이런 적이 한 번도 없었고요. 뭐 딱히 아끼면서 쓴 것도 아니고 막 썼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흡입력은 정말 최고고, 거기서 한 가지 흠을 잡자면은 좀 무거운 거, 단점으로 잡자면 뭐 단점으로 잡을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사용 시간은 제가 이제 18V 5.0A 배터리를 쓰는데 이 배터리로 계속 쉬지 않고 돌리면 약 30분에서 40분 정도 사용되더라고요. 뭐 그 정도면은 청소하는데 충분했고, 이렇게 제가 지금껏 청소기를 잘 쓰고 있다 보니까 이 내용을 어떤 청소기를 사야 될지 고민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 영상을 찍게 된 거죠. 저는 정말 보쉬부터 시작해서 마키다를 쓰고 그 다음에 이제 밀워키를 써보고 있지만, 제가 느낀 바로는 이 밀워키 청소기가 가장 힘이 세고 가장 내구성 좋고 그랬습니다. 제가 봤을 땐 앞으로 몇 년 더 쓸 것 같아요. 그리고 기본 어떤 소모품들, 필터나 뭐 액세서리, 뭐 노즐이나 이런 것들이 다 구매를 할 수가 있다 보니까 앞으로 진짜 몇 년은 더 쓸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청소기를 도대체 어떤 걸 사야 될까 고민하셨던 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영상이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영상에도 유익하고 알찬 정보로 찾아올게요. 안녕!